예, 오늘은 삼십이 장 마지막 부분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출애굽기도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장까지 이제 쭉 한 일곱 장 좀 남았는데요. 우리가 긴 여정입니다. 출애굽기 시작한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어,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끝까지 잘 이 출애굽기를, 또 언제 우리가 이 본문을 같이 큐티를 하게 될지 우리가 알지 못, 못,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하는 큐티 할 때 또 제대로 해놓으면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절부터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그 시내산으로 다시 올라가죠. 그래서 어, 올라가서 삼십 절에 보시면 올라가서 당신들을 용서해 달라고 빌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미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어, 죽임을 당했습니다. 레위인들이 앞장서서 그 심판을 어, 집행하는 집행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레위인에 대해서는 제가 어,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레위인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야곱에게 저주받았던, 특별히 어, 동생 디나의 사건으로 시므온과 함께 어, 야곱의 축복 가운데 저주만 받았던 사람입니다. 레위가. 그런데 그들이 어, 잘못 썼던 칼을 거룩하신 하나님의 어, 그 도구로 그들이 쓰여졌을 때 그 칼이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그들이 제사장, 어, 제사장의 하나님의 도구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별히 성막을 섬기는 일에 그들이 쓰여지게 되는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삼십 절부터 한번 다시 찬찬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모세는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주님께 올라가서 당신들을 용서해 달라고 빌겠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기도를 어, 하겠다는 이야기를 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음, 어제도 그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은, 어, 잘못하는 것을 그냥 눈 감아 주시는 분은 아닙니다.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시죠.
그러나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방법을 찾으시는 분이죠. 그 대가를 지불하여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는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많이 초점이 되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부정적인 부분에 조금 더 많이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심판을 어, 받는다는 부분은요, 하나님 마땅한 성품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그것에 대해서 어, 대가를 치러야 되는데 우리는 죄를 보면도 대가를 치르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꾸 뭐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은 잘못이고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어, 뭐 용서해 줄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굉장히 팽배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구약의 내용을 계속 살펴보면 알겠지만 죄를 지은 데 반드시 거기에 대가를 치르십니다. 근데 그 죄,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것은요, 그들을 어, 단지 죽이려고 하거나 그들을 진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항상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한 대가는 어, 상대적으로 가볍게 치르게 하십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조금 오해가 될 수 있겠네요. 가볍게 치른다는 게 아니라 어, 징계는 짧은 시간, 그리고 전부를 진멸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상징적으로 그 죄에 대해서 어, 책임 있는 사람들, 이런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 전체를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시지만, 하지만 그것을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는 어, 모습으로 나온 적은 없습니다. 물론 어, 어제 모세가 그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 아, 그저께 봤던 내용이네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시려고 저기 출애굽 시키셨습니까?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어, 그, 그 백성을 한 무리를 이끌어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중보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그런 내용들 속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했던 그 말씀을 기억하셔서 이들을 긍휼히 여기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진노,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 어, 시켜야 되겠다고 하신 그것들이 예, 진정되죠. 어떻게 보면 좀 표현도, 이런 표현들이 좀 어렵습니다. 어, 하나님의 인간의 언어로 표현한다는 것이 좀 어렵습니다만은, 하나님 원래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진멸하시겠다는 계획이 있었는데, 이 모세의 중보, 하나님의 약속과 그분의 성품에 기댄 어, 요구에 대해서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이야기가 그저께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 모세가 다시 반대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과거의 시간에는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 용서해달라고 했던, 했던 것들에 대해서 어제 이야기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가 징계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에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에 대해서 그들이 잘못했는데 하나님께 자기가 다시 용서해달라고 빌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의 역할을 보시면 이것이 누구의 역할인가가 명확합니다. 어, 중보자의 역할이죠. 신약으로 가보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이 하시는 역할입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의 이제 오늘날 우리로 치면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어, 지칭할 수 있, 있겠고요. 모세의 역할을 그리스도와 성령의 역할로 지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런 역할을 하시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하셨던 역할이 무엇입니까? 하신 역할. 십자가상에서 했던 이야기들 여러분 잘 아시죠? 주여, 저들이 알지 못하고 하는 일입니다. 저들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중보자가 하는 역할이죠. 중재자가 하는 역할. 자, 삼십일 절도 다시 한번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모세가 주님께로 올라가서 돌아가서 아뢰었다. 돌아갔다는 말은 뭡니까? 다시 시내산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그리고 고백하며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듦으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시내산에서 이미 하셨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모세가 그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심판하고 나서 다시 올라가서 주님께 고백하는 이야기입니다. 슬픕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들었을 때는 그것이 백 퍼센트 어떤 의미인지 몰랐지만 제가 봐보니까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듦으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삼십이 절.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자, 여기서 이제 우리 유명한 모세의 고백이 나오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면, 않으시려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이 뭘까요? 이, 이 내용이 이제 주님이 주의 기록하신 책, 이것을 다른 성경에서는 생명책으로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뭐 팔 절, 육십구 편 이십팔 절, 백삼십구 편 십육 절, 뭐 계시록 삼 장 오 절, 뭐 이런 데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생명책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 백성의 이름이 기록된 책을 우리는 생명책이라고 하죠.
그리스도인들에게 생명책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어, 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왜? 그 백성의 구원이 담보되어 있는 거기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요, 그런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모세가 그것을 언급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근데 이게 참 뭐 어떻게 이, 이 부분을 이해해야 될까? 음, 근데 이거는 중보적 개념이죠. 모세의 이 기도는요, 어, 바울의 기도와 유사합니다. 로마서 구 장 삼 절에도 이런 뭐 비슷한, 제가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구 장 삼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장 삼 절입니다. 이렇게 어, 그 개역 개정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되는 것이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러니까 그걸 원한다는, 그러니까 뭐죠? 끊어지기를 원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만큼 간절하게 <coughs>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될 것을 원한다는 표현인 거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만약 그렇게 안 해주시면 주님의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그만큼 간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살려달라는 모세의 고백인 것이죠. 그리고 또 주님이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십니다. 삼십삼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죄를 지으면 난 오직 그 사람만을 나의 책에서 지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어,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름이 지워질 수도 있다는 말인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하나님 백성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죄를 지으면 지워지는가에 대한 이야기죠. 이것은 어, 여기도 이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죄를 지으면 오직 그 사람만을 나의 책에서 지운다. 이게 아예 그 백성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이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이름을 지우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 받은 하나님 백성인데 갑자기 너 죄 지었으니까 어, 너는 내 백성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분은 아니시죠. 그러나 밝게 이야기하면 이런 엄청난 죄, 우상숭배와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 모욕하는 이런 죄를 범하는 자가 하나님 백성이겠냐는 거죠. 아예 그 이름 자체가 거의 기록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는 어, 이 생, 생명책에 기록되는 어떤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어떤 실수하고 잘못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생명책의 이름을 지워버리는 게 아니라 그 백성 안에 부름받았다라고 말은 하지만 실제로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은 이미 생명책에도 기록이 되지 않은 존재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우상숭배에 대한 부분들은요, 그 책임과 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어, 백성들 가운데서도요, 온전하게 모든 심판을 받은 게 아니에요. 자, 보십시오. 삼십사 절 보세요. 이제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여라. 보아라, 나의 천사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러나 기억하라 하여라. 때가 되면 내가 그들에게 반드시 죄를 묻겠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죄를 유, 그러니까 책임을 유보해 준 거예요. 심판을. 그러니까 모세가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어, 심판했지만 그것으로 어, 사실은 그들의 죄가 없어질 정도의 내용이 아니라 심각한 죄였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님 말씀하신 거죠. 이스라엘 전체가 심판받아도 마땅할 만큼의 죄였어요. 근데 거기에 책임이 더 막중한 자들에 대해서 이미 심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이 어, 죄의 문제에 있어서 자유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이 심판을 하십니다. 여러분, 더 무서운 것은 이십 세 이상 장정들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은 딱 두 사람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그 심판은요, 분명했고 확실했으며 또 지연됐을 뿐이지 하나님의 그 심판은 이 광야에 있는 동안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가 사라질 때까지 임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죄는요, 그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삼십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뒤에 주님께서는 아론이 수송아지를 만든 일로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셨다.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곳에서는 염병이라고 이야기도 하죠.
뭐 욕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병이 임해서, 전염병이 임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하죠. 왜? 자기들이 행한 죄로 인해서 대가를 받은 것입니다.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 인간에게는요, 이런 병들이, 그렇죠. 원래 오염되지 않았던 어, 사람들에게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나타난 특성이 수많은 전염병들 아닙니까? 질병들 아닙니까? 근데 그것도 하나의 죄의 결과물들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간단했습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를 보게 됩니다. 물론 모세의 중보가 없었으면 그들은 더 많은 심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중보가 그들을 결정적으로 살리는 역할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 심판에 대한 유보는 어, 다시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또 하나님 앞에서 반역의 모습을 보였을 때 어김없이 그들에게 심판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저께 강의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죄는 우리 스스로 지울, 지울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은 그 죄에 의해서 이끌려 가는 것이고, 그리스도인은 이미 죄와 구별된 자로 존재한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죄로부터 나는 끊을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라고 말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닐 앤더슨의 책에서. 그래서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책임에 대한, 죄에 대한 책임에 대한 부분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 협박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그런 상태가 된 거예요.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안 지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 죄를 어, 짓지 않을 선택을 우리가 오늘도 하는 거죠. 가능하다는 거예요. 불가능한 게 아니고 우리가 그 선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쪽, 죄를 짓는 쪽으로 우리는 더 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안전장치를 이제부터 만드셔야 돼요. 어떻게? 내가 죄를 짓지 않은 선택들. 때로는 그것이 어, 집 밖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면 나가십시오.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면 운동을 하십시오. 또 어떻습니까? 누군가에게 고백이 필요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라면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그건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죄를 짓는 게 더 부끄러운 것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될 때가 된 것이죠.
죄의 도구로 살아갈 것인가? 의의 도구로 살아갈 것인가? 세상은 이미 죄에 어, 의해서 끌려갑니다. 그래서 뭐 수많은 사람들이 그 죄 짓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요즘에 선거 기간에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 뭐 오십 대 이상의 사람들 다 눈사람 가고, 어, 그런 것은 뭐 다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로 요즘에 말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세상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존재로 부름받은 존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생각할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죄가 주는 즐거움을 제가 포기하라고요? 저 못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굉장히 그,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죄에 굉장히 오염돼 있기 때문에 하는 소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로부터 어, 멀어지십시오. 옳은 일을 선택하십시오. 우리가 물론 죄를 짓더라도 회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굳이 그것을 의도적으로 내가 그런 죄를 반복해서 지을 필요가 있을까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어, 하나님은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시는 분이시다. 이미 치르셨습니다. 그런데 또 그 죄의 종으로 살아가려고 하십니까? 오늘 하루 어, 그리스도의 의의 종으로 병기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